예술 봐주고 모자랐구나 시간이.
아니 원래 캘빈 클라인 입으려고 그랬는데 캘빈 클라인이 없더라고.
아주 아주 마르신 분.
아주 마르신 분 또 나와. 빨리. 그러면 이거는 그냥 가져가라고 할까요? 네, 각자 가져가죠.
여섯 아직 안 와요? 어머, 왕자님 같아요. 왕자님 어울려.
야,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입으시면 팬티 입으셔야 돼요.
아니 팬티 입어도 돼. 다리가 예뻐가지고.
팬티 입으면 그만해.
이거 입을래요?
충격이었어. 나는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
벗어서 줘봐.
응.
우리 관객 입장에서 너무 충격이었어.
이거 그거 벗어봐. 이게 더 나아.
선생님 몰라.
그게 반바지, 그거 반바지죠?
내 발레 무용할 때 그런 거 입고 해요, 무대에서 우리는.
근데 타이즈를 안 신어가지고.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원래 그거야. 무용복을 입고 하는 거지.
이거 팬티 입으셔야
난 이거 입을 거야. 이거 입어볼 거야.
내가 요거 이쁘다, 요거. 요거 예쁘다.
이게 아무렇지 않은 거야.
잘 어울려. 무대에서 입고 많이 했으니까.
이게 더 멋있어, 이거. 이거 내가 입고 그냥.
예술의 전당에서 우리 패션쇼 했잖아요.
뭐, 아, 그 따시는 거예요, 지금?
네.
예.
그 비에니크 그 다니엘 쌤이 그 하이힐종 패션을 선보였잖아요.
네.
우리 성인 모델님의 시각으로는 어떻게 보셨어요?
다니엘 쌤은, 가장 남자다움을 표현하신 것 같아요. 자신만의 용기. 이 말은 좀 너무 형식적인가요?
그리고 우리 유나 모델님은?
아, 저 말씀입니까?
네.
아, 저 이런 모습으로 동영상에 나오는 거는 사양하고 싶은데요.
그냥 그러면 모습 안 비치고 말만 하세요?
저는 저보다 제 주위 사람들이 깜놀했어요. 기겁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매력도 있고 좋다고 표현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가끔은 그런 깐놀도 가능한데 그게 발레리노여서 그러지 않았을까. 보통 일반인 모델들도 그렇게 연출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결론은 멋있었어요.
그 다니엘 선생님의 그 자신감으로 인해서 이번에 여러 여자분들이 줄을 서실 것 같아요. 곧 좋은 일 있지 않으실까 기대됩니다.
짝짝짝.
그 다니엘 쌤 의상 그때 예술의 전당 그 비에니크 옷 있잖아요. 그 옷 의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상?
상의는 입은 거, 예. 예?
No 아니었어요? No. <laughs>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대나마시다 그랬는데 역시 발레하시는 분이라 묘하게 잘 감춰가면서 잘 쳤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그 참 재주가 있으시다. 난 그랬는데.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네.
그 예술의 전당의 그 패션쇼에 대해서 그 우리 다니엘 쌤이 파격적인 그 의상을 돋보였잖아요. 보였잖아요. 우리 그때 최고의 메조소프라노 김수정 님께서 그때 출연하셨는데 우리 다니엘 쌤 그때 비에니크 그 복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에는 too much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처음에 너무나 어색해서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는 <laughs> 진짜 그런 상황이었고, 저도 예술가지만 너무 지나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고요. 이 추운 날 저렇게 벗고 어떻게 저렇게 멀쩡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꼿꼿하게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보면서, 아, 저분은 자신이 믿는 예술의 세계에 폭 빠져 있는 분이구나. 그리고 그분이 잘하든 못하든 그분을 응원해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분의 어떤 순수함, 그분의 열정, 그리고 그분의 어떤 그런 것들을 응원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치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입 바른 소리를 하는데, 모든 사람들은, 예술가들은 too much하고 오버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저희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올곧게 가닿기를 너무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메조소프라노 김수정이었습니다.